아, 나 이거 우걱우걱 맞으면 죽는데. 그래서 제가 말했죠. 와구와구 맞으면 죽는다고. 존나 잘했다 진짜. 와우! 개쩔었다. 이번 판도 그브 정글 해봅시다. 상대 정글 리신이네요. 새해에는 팀운이 좋지가 않아, 그쵸? 항상 저는 팀운이 안 좋았던 것 같아. But 새해에는 더 안 좋네. 팀운이 좋은 그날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점화그브 버리셨나요? 챔피언에 따라 달라요. 점멸이 필요한 챔피언들이 있고 점멸이 필요 없는 챔피언들이 있습니다. 애니비아 같은 거 잡으려면 점멸이 있어야 돼요. 모든 건 다 맞춰놓고 하지 않습니다. 상황에 따라 틀린 거예요. 어, 뭔가 징징 거리네요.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카톡이 야무지게 오고 있네. 그럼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아야지. 받아야지. But 새해 복은 상대팀만 받겠네요. 나는 새해 복을 받을 자격이 없다. 팀운이 좋지 않다. 뭐야 이거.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. 진정한 용기 풀 스택이라
적에게 당했습니다.
풀 스택이어도 지네? 말이 되냐 이게? 아니 잠깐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예상했던 거랑 틀린데? 진정한 용기 풀 스택인데 왜 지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족보근데 이거?
이게 리신인가? 점화가 없어서 그런가?
몸 좀 사려.
이 피흡 때문에 지는구나. 아, 히히히히히님 안녕하세요. 내가 물약 방금 안 빨았나? 리플 좀 보자. 물약을 안 빨았었나?
잡아놓은 물고기지.
진정한 용기가 팔 스택인데 이거 지네.
뭐 생각이라도 있어.
말이 안 됐다 방금. 일부러 팔 스택 맞춰놨는데 팔 스택 풀렸었나요? 아니죠. 방어력이 팔십이 넘어가는데 에이디한테 지네. 점화가 그립다고? <laughs> 애니비 아니었으면 점화 들었는데. 죽, 죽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뻥치는 것 같나?
근데 늑대 들어왔는데. 아, 내가 근데 레드 쪽에서 싸울 때 물약을 안 빨았던 것 같아. 노플인데? 확실히 근데 정복자라 저기 더블유 피업도 있어서 그 뭐시기 그거 빨았 그 점화가 있긴 해야 돼.
물고기.
괜히 점화 그분가 나온 게 아니에요. 음, 죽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막다른 골목이야. 이 흘릴 시간도 없어.
초가스도 아까 플래시 쓰지 않았나? 얘도? 얘 노플인데? <clears throat>
움직이는 것 다 재밌으니까.
죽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애니비아 노플.
멍청한 것 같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마나 없다 얘. 잡았다 이거.
금방이지. 복수할 시간 없지.
음흠.
것 같나?
애니비아의 블루를 어, 강타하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달려오네요 애니비아. 미친듯이 달려오네.
제압되었습니다.
하지만 난 강타가 있고 넌 강타가 없지 않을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는 강타가 있고 너는 강타가 없잖아.
물고기지.
아, 이거 올 것 같았는데 이거.
좀 간지러워.
와드 방어 타고 온 것 같아요. 어. 있나 이거? 아, 치고 있을 것 같은데.
골치 아프구만.
재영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어차피 근데 리신대 그브구도 제가 말씀드렸죠. 리신이 유리하다고. 근데 가면 갈수록 그브가 유리해요. 그래서 일부러 카정 안 가는 거야. 리신대 그브구도는 굳이 카정 갈 필요 없어. 어,
마자는 소리.
나요.
여보, 형님들 쏘는
좀 쳐도 되나?
잘 먹고 한번 걸어볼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것 같나?
와드가 있었나봐. 뒤질 뻔했다. 애니비아가 보고 있나봐요, 그쵸? 애니비아가 미드 안 보이거든요? 애니비아가 어딘가를 보고 있는데 어딘지 모르겠네. 니코는 top을 왜 방치하고 포고를 같이 먹는 거냐고? 아, 잘 먹었어요. 어, 잘 먹었어.
골목이야.
원래 붙어주는 게 맞아요. 같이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, 저런 건. 붙어주는 거예요. 어떻게 상황이 바뀔지 모르니까. 애니비아 내 칼날부리 털고 있었냐? 아, 집 갖고. 뭐야 이거.
질 시간 없어.
뭐야 이거. <clears throat> 아, 나 이거 우걱우걱 맞으면 죽는데.
움직이는 걸 써. 재밌어.
그래서 제가 말했죠. 와구와구 맞으면 죽는다고. 존나 잘했다 진짜. 와구와구 <clears throat> 와구와구 당했으면 객사 당했어요 이거. 플래시 더블유 와구와구 당했으면 바로 그냥 갔다 이거.
좀 사려.
리신 세죠. 리신 세요. 음흠.
잘 하라고 치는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뭐 생각이라도 있어?
아! 씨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 전장의 신.
내 시간도 없어.
그 와중에 무빙을 하고 있네. 둘 다 노플. 노아든데 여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운이 좋은 것 같나?
선열 있긴 한데 이거. 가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원래 누구 죽이고 다니는 거 별론데
아, 정현성님 Happy New Year. 아, 반갑습니다. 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.
잘 말이야.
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랄게요. 애니비아는 점멸이 있어야 딸 수 있어요. 그 저거 Q 날라오는 거 있잖아요. 저거 이로는 못 피해요. 앞, 앞, 앞 이로는 못 피해요.
엉터린 것 같나?
점멸로 피하고 다가가야 돼. 이로는 피하려고 하면 애니비아가 그 Q 한 번 더 누르면 바로 터져가지고 이로는 피하기 힘들고, 점멸로 앞으로 아까 여기서 뚫었던 것처럼 뚫어야 돼요.
뭐자는 소리냐? 딱 같은 골목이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용가리 십오 초 남았네. 용, 용 먹어야 되는데. 어, 전령 먹었네?
이거 움직이는 걸 쏘는 게 더 재밌으니까.
가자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날뛰고 있습니다. 전설의
어. 방금 딜 뭐냐고요? 애니비아가 없어지는 딜이 아닐까요?
파괴했습니다.
이게 그부지. 치명타 터져갖고 한 번 간 것 같은데? 웃기쌤님 반갑습니다. 고속 연사포 써야겠다. 나 고연포 왜 이렇게 좋은 것 같지? 고연포 옵션 괜찮지 않나요? 그브가 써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 이동속도 칠이랑 이게 좀 좋은 것 같아. 상대 저기 저기 좀 사거리 길 때. 돌풍은 쓰레기입니다. 돌풍은 쓰지 마세요.
물고기지.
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깨졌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브 이제 깝치러 안 오나? 사 렙 차인데? 존나 깝치러 오던데 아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적 더블 킬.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.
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초가스가 또 깝치러 오네요. 아. 씨에스를 안 먹고 왜 온 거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애니비아 노플. 아, 그냥 플 써서 잡을걸.
궁 있거든요, 얘.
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. 들어온다. 안 들어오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우! 개쩔었다.
내
어. 잡아, 이거. 안 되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터트리고 오지. 다 내 거야, 임마. 아, 원래 들어올 것 같더라, 임마. 너 이제 안 돼, 이제, 임마. 막 쳐가지고 자꾸 저렇게 게임하네.
움직이는 걸
아, 뭐 갈까요? 뭐 가지? 올림포에 사실 무대 가고 싶었는데. 근데 무대 가보니까 좋은지 잘 모르겠어. 무대 가든 안 가든 어차피 딜은 졸라 세서 올 것 같았어요. 올 것 같아서 기다리고 있었어요. 수정초 수정초 끝났을 때 바로 눈 돌렸어요. 아까 올 것 같았어. 눈 돌아가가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다들 축제를 즐기고 있네. 고연포 근데 좋은 것 같은데 가격이 싸가지고 좋아.
아, 평타를 때렸어야 됐는데. 아, 잡겠죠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야. 끝.
나
<clears throat> 안 되지, 리신아. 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히히히히히 히히히히히히. 들어와. 지제.
소환사 한 명 게임 중
카오리.
소환사 한 명 게임 중.
니코가 잘한 것 같은데, 라칸하고?